배워서 남주는 지우학사의 오 분 문화재 해설 시리즈 중에서 현판으로 읽는 경복궁 편입니다. 오늘은 강녕전 남쪽 행각의 현판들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녕전 남쪽 행각에는 세 개의 당 편액과 두 개의 문 편액이 있습니다. 맑을 청 마음심의 청심당은 한자가 쉬워서 마음을 맑게 한다는 뜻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느릴 연 밝을 소의 연소당은 연자가 끌어들이다, 불러들이다의 뜻도 있어서 밝음을 맞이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세울건 마땅의를 쓰는 건의당은 직역하면 마땅함을 세운다는 뜻인데 현판 글씨가 예서체로 쓰여 있을 뿐만 아니라 글자의 형태를 많이 변형시켜서 읽기도 어려울 뿐더러 뜻도 파악하기 쉽지 않습니다. 특히 마땅함을 세운다는 뜻이 언뜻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땅의와 관련된 내용을 유교 경전에서 찾으니 중용에서 애공이 정치에 대해 공자에게 묻자 공자의 답변 내용 중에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인자인야, 친친위대. 풀이하면 어질미라는 것은 사람이다. 가족과 친족을 친애하는 것을 위대함으로 삼는다. 의자의야, 존현위대. 풀이하면 의로움이라는 것은 마땅함이다. 현인을 존경하는 것을 위대함으로 삼는다. 공자는 마땅함과 의로움을 같은 것으로 보았습니다. 따라서 건의당은 옳을 의를 쓰는 건의당처럼 의로움을 세우다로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게다가 건의당은 행각의 서쪽 끝부분에 있는데 한양도성의 서대문, 즉 돈의문처럼 서쪽을 뜻하는 옳을 의의 용례에도 잘 들어맞습니다.
편안한 이를지의 안지문은 행각에서도 동쪽편에 있는데 평안함에 이른다는 뜻이 강녕전의 뜻과도 매우 잘 어울립니다. 쓸용 펼부의 용부문은 특히 펼부라는 글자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쓰임을 펼친다라는 해석은 어디서 들어본 기억이 있지요? 바로 사정문 행각의 용신당과 뜻이 같은데 펼신자가 펼부를 대신했습니다. 잠시 복습하면 쓸용자는 사람을 부리다, 다스리다의 뜻으로도 쓰이므로 용신당이나 용부문이나 모두 임금이 능력 있고 어진 신하들을 활용하여 선정을 펼치다 또는 베푼다는 뜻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문화재 꾸준히 오 분씩만 투자하세요. 저와 함께 재미있게 배우고 때로 익히면 참 기쁘고 즐겁습니다. 제가 올리는 모든 콘텐츠는 지우학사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